이 친구들 진짜 완전 진짜 생으로 4박 5일을 무수면으로 실제로 한 거거든요.
우디 교관님하고 제임스 교관님 자세 앉으세요. 자, 이제 헬윅이 이제 방영이 됐습니다. 방영이 됐고 우리 ROKSEAL 이근대위 채널에서 이제 프로젝트로 이제 이번에 만들었는데 거기 이제 우리 PTS 메인 교관님이신 또 두 분, 또 선임 교관님이시고 메인 교관님이신 우리 두 분이 여러 가지 모습이 보일 줄 알았는데 제가 어제 봤어요. 아니 없어. 어떻게 된 거예요, 근데 솔직히?
그러니까 이게 대본이 일단 없잖아.
아니
대본이 없으니까 그 점을 우려를 했었어.
대본 지금도 없는데.
그래서 가만있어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교육생들한테 가서 각자 각자 해야 될 말들이 있는데 이게 오디오가 씹히면 안 되잖아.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 로건도 그렇고 제임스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laughs> 눈치만 계속 보다가 켄이 말을 끊어야지 이제 뭘 할 텐데 말이 안 끊기거든.
말이 안 끊기던데요?
그러니까 계속 눈치만 보고 있다가 그래 그렇게 그냥 흘러갔지.
처음 대면한 게 우리 제임스잖아.
예.
그럼 그때 처음 딱 느낌 봤을 때, 아, 이 친구들 중에 몇 명은 살아남겠다, 이런 촉이 왔나요 혹시?
예상은 했는데 이제 어쨌든 나름 걸르고 걸러서 뽑았다고 얘기를 들어서 처음 봤는데 이제 뭘 걸렀는지 느낌을 전혀 못 받았어서
아, 몰랐다.
예, 뭐 약간 뭐 이제 좀 전과 비슷한 사례가 일어나지 않을까 걱정은 좀 많이 했습니다. 처음 봤을 때는 몇몇 분들을 제외하고는 거의 다 예, 그렇게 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아직 많이 이제 첫 화가 나왔기 때문에 그 뒤에는 상상 초월로 뭐 별편이 다 있겠죠. 다 있지?
예,
어마어마한 게 있지.
아, 있네요.
첫 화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렇잖아. 우리가 이제 그 구성된 게 너무 오랜만이고 서로가 서로의 어떤 성향을 잘 모르니까 약간 좀 어색한 부분도 있고.
그러면 이 헬윅의 선배님 이제 생각으로 어떤 식으로 좀 난 이거를 이끌어 갔다 가고 싶었다 뭐 이런 게 있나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좀 이렇게 어떻게 보면 담백하게 막 윽박지르거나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이 친구들이 여기를 온 취지가 다들 있잖아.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더 살려주고 싶은 그런 느낌으로 저는 접근을 하려고 했어요.
그럼 실질적으로 예전에 이제 우리 군생활 할 때 같이 같은 선상에서 군생활 할 때 선배님 이제 교육대 교관 하실 때 그때 그 느낌과 좀 비슷했다고 보셔야 되나요?
그렇죠. 저는 항상 그런 식입니다. 왜냐면 이게 사람이 뭐라고 해 본들 그 사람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아무리 해도 안 되거든. 그러면은 내가 뭐라 하는 사람 입장에서도 스트레스만 받는 거고 더 감정적으로 치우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걸 알기 때문에 그냥 아, 그 사람의 그냥 상황을 이해하고 거기서 이 사람이 더 좀 뭔가를 이끌어낼 수 있게끔 끌어올릴 수 있게끔 좀 이렇게 조언해주는 그런 게 하는 게 저는 좀 제가 보이는 그런 철학입니다.
그렇구나. 우리가 이제 피지컬로 봤을 때는 사실 우리 제임스 우리 교관이 가장 사실 강력한데 난 거기서 이제 사람 잡아먹을 줄 알았어 이제 처음에.
예,
근데 이제 일단은 아직까지 뭔가는 없는데 지금 뭔가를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나올 게 많나요 혹시 뭔가?
네.
아니면 어떻게 생각해야 되나요? 우리가 지금 계속 볼 건데.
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뭐 믿기 힘드시겠지만 그 중에서 제일 막내 교관이어가지고 분위기를 잡거나 좀 무섭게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저까지 그렇게 돼버리면 이게 진행이 안 될 것 같아서 저는 사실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중간중간에 조금 이제 많이 동기부여도 좀 해주고 원래 그런 걸 하지 말라고 시작한 게 헬위크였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막내랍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아니 근데 내가 지금 제일 궁금한 건 뭐냐면 보트에서 사실 우리 물을 채워놓고 그런 걸 사실 우리 PTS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우리 교육 때도. 근데 이제 채워놓고 보통 이제 뒤쪽에서 들어가서 한번 숨 쉬고 나와서 다시 이제 앞에 또 행간을 나와서 이렇게 해도 되는데 <laughs> 갑자기 숨을 쉬면서 다 단타로 그냥 가라는 거야. 서브마린 잠수함도 아닌데. 이거 누구의 아이디어네 혹시?
그렇지. 사실 그게 없었어. 없었는데 이제 켄이 그걸 그렇게 시키더라고.
강력하게 하려고.
그건 자기가 이제
와, ROKSEAL 이근대입니다. 제임스가 느끼기에는 도대체 이걸 도대체 뭐 하는 건가? 이거 혹시 느낀 점이 혹시?
저는 이제 어쨌든 사석에서의 모습도 알고 전 교훈대에 있을 때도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근대위가 작전관이었습니다.
다 알지.
이제 작전관이었어서 그때 사석에서의 모습도 알고 이제 방송에서의 모습도 이제 몇 번 봤으니까 다른 프로그램에 나오는 걸. 근데 이제 요번에 방송 슈팅이 들어가는 걸 보고 엄청 타고난 방송인이라고도 많이 느낀 게 말투가 더 어눌해집니다.
왜?
그 방송에 들어가면 말투가 평상시 한국말 하실 때는 막 그 정도로 이질감이 있진 않는데 그 톤이 만드시더라고요.
반으로 접고 뭐 이런 거 하고. 아, 그래? 맞아요, 맞아요.
슛 들어가면 더 약간 어눌하고 또 그렇게 일상생활에서 영어를 많이 쓰시지 않는데 예, 이제 본인 캐릭터를 엄청 이 세계에서 잘 아시지 않나. 그래서 아, 살아남으려면 저렇게 해야 되는구나. 예.
우리가 실제로 경험이 있는 또 우리 검증된 분들이기 때문에 안전도 좀 필수적인 요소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대한 모습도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인해서 아마 굉장히 많이 연출을 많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은데, 뭐라고 해야 되지? 아니 왜 임팩트가 좀 이렇게 약했다라는 느낌을 조금 받았는데 이게 왜 이런 거야 도대체? 근데 이거 도대체 아 말이 안 나오네.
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임팩트를 처음에 줘버리면 이 친구들 진짜 완전 진짜 생으로 4박 5일을 무수면으로 실제로 한 거거든요. 다들 이게 카메라만 돌 때 훈련을 시켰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겠지만 진짜 생입니다, 생.
아, 스포 약간 아슬아슬했어.
4박 5일 완전 생.
아예 앉았어요.
아예 안 잤어. 아예 안 잤고 실제로 또 이게 차량으로 약간 이동하는 그런 장면이 있는데 거기서조차도 안 지웠습니다.
대단하네.
아예 생으로.
우디 교관님하고 제임스 교관님 자세 앉았어요.
안 잤지. 난 잤지. 미안해. 난 잤어.
제가 제일 그 후반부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엄청 피곤해합니다.
아니다.
잠을
<laughs>
사실 교육생도 그렇지만 우리 이제 촬영 스태프들, 그 다음에 간호사분들, 지원해준 분들 전부 다 진짜 4박 5일 동안 장난 아니었습니다.
힘들어요. 맞아요, 진짜.
처음부터 임팩트 줘버리면은 4박 5일을 그대로 갈 수가 없는 게 되는 상황인 거야.
내가 있었으면 달라졌지.
그래갖고 처음에 좀 힘 빼고 가자.
힘 빼고.
그래서 이제 그렇게 시작을 좀 한 거지.
밥은 맛있었어요?
밥은 와, 씨, 잘 나왔어.
아 진짜. 이게 과연 진짜 실행이 될까 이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그 지옥주라는 걸 실제 실행을 할 때 지옥주 전에 사실 그 특전 뭐 그런 용어가 있어요. 그 교과 과정이 있는데 요때 사실은 민준이와 우리 지지가 다 알겠지만 일단은 트레이닝 과정을 해서 좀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지옥주 무수면을 하고 그 다음에 잠수업 들어가고 이렇게 이게 짜져 있어요. 근데 사실은 이분들은 물론 뭐 예비역분들 뭐 특수부대 아니면 뭐 이거 준비하신 분들 운동선수분들 있지만 경험을 못했던 사람인 거지. 근데 야 과연 이게 될까? 근데 일단은 결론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여러분, 잠을 안 잤네.
그치.
거기 여성분이 한 명 있더라고. 이게 제가 느낀 바로 뭐냐면 G.I. 제인 이런 느낌을 받았는데 와 근데 일단 보트에서 많이 약한 모습을 보였거든. 거기 일단 들어가야 되니까.
네. 네.
아니 그 얼음의 양은 얼만큼 얼음의 양이 들어갔지 거기?
우선 그 이제 쌀 한 포대 정도를 이제 다 얼음으로 채운 정도를 이제 보트 하나에 다 올려놨기 때문에 이제
한 몇 도 정도 되나요? 그럼 얼음 그 수온이?
내가 쟀을 때 그때 13도 나왔어. 13도.
13도?
얼음 넣었을 때 13도.
아 13도? 그리고 그 왜 그 보트에서 되게 너무 좀 어려운 모습을 보이더라고.
네, 그 박은규 교육생 같은 경우 저는 사실 별로 보고 있지 않았어가지고 잘은 몰랐지만 이제 그 당시에 로건 교관이 이게 좀 담당을 막 해서 보고 있었는데 이제 처음에는 뭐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물이 깨끗합니다.
아 박은견님. 아.
시야가 나옵니다.
나오더라고.
예, 처음에는 시야가 나오는데 이제 1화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교육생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잘 나오지 않았어서 잘 모르는데 사실 그게 거의 한 2시간 이상 정도 왔다가 이미 진행된 상태여서 이미 흙탕물이 돼 있어가지고 시야가 안 나오기 시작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약간 박은규 교육생이 패닉이 좀 오고 또 이제 안 보이다 보니까 또 옷에도 막 걸리고 이렇게 하니까 앞으로 가져야 되는데 안 가지니까 거기서 물을 계속 많이 먹었다고 예, 나중에 하더라고요.
맞아. 와. 아. 패닉이. 아하.
그래서 그 상황에서 좀 겁을 먹으니까 예, 그런 문제가 발생했던 것 같습니다.
야. 나는 그 순간에 뭘 봤냐면은, 야, 이게 진짜 쉽진 않습니다, 여러분. 왜냐면은 한 번도 해보지 않아요. 누가 봤을 때는 뭐 수심은 당연히 나왔죠. 수심은 사실 이거 얼마 되지 않습니다. 뭐 한 40cm, 50cm 뭐 그렇게 높진 않아요. 하지만 그분이 일반인 힘들 거예요. 근데 여기서 뭐냐면 우리 성훈이가, 야, 이 보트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보트 앞에 횡간이 있고 뒤에 횡간이 있습니다. 근데 그 횡간 뒤쪽 뒤편에 약간 이 뭐라고 하지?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이렇게 된 거.
그 coxswain이 앉는 자리.
이렇게 그 coxswain이 아닌 자리 조종사. 야, 성훈이는 글로 침투를 해서 끝까지 나오더라. 야, SSU. 야, 이거 근데 이거
그 뒤로 다 따라하고 그거 터졌잖아.
예,
터졌어요?
터졌어.
야, 난 그 뒤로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지를 처음 봤어. 근데
전 못 들어갔습니다.
나도 깜짝 놀랐어.
내가 성훈이가 안 들어가도 되는데 긴장했는가 봐.
안 시키는 짓을 해.
예.
제가 사실 아무것도 모릅니다. 하지만 제 예측하건대 아마 이제 교육생들에 대한 그런 그 극한의 그런 정신 상태에 대한 나오는 행동들과 이제 극한 교관진들에 대한 캐릭터에 대해서 포커싱이 되지 않을까. 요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을 두시고 보시면 아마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고생 진짜 많이 했어요. 우리 스태프들도 그렇고 다들 마지막에
제작진이 엄청나게 고생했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진짜 와, 이거 다 말하면 스포가 되기 때문에 되게 애매한데 <laughs> 진짜 고생들 많이 했습니다.
아, 네, 잠깐만요.
그래서 아마 더 지금 첫 번째 끝났지만 그 뒤로 어마어마한 에피소드들이 기다리고 있을 거니까 좀 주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제로 하이목일?
화요일, 목요일. 예.
아, 놀랐어. 이거 내 방법인데. 실제로 봤을 때 우리가 이근대위를 이제 실제로 봤을 때 그 락실에서 보여진 모습과 조금 실제로는 어떤 모습인지 우리 우디 선배님께서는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아, 우리 켄은 뭐 부대 있을 때도 많이 봤지만 부대 있을 때부터 엄청 웃기는 사람이었어요. 왜냐면 일단 한국말 잘 안 돼. 보통 이런 우리가 누굴 부르면 얘를 가명으로 승호 주임원사님 하잖아. 그러면은 켄은 승호! 승호! 이렇게 불러. 끝이야. 완전 아메리칸 스타일이지. 그게 맞거든.
진짜 우리 강철부대로 했던 우리 민준이, 그다음에 우리 또 UDT의 또 우리 부사관 또 후배이자 또 자랑스럽게 또 책을 또 쓴 우리 또 지재. 진짜 그 외에도 우리 또 로건이부터 해서 또 다른 친구도 많이 있습니다. 진짜 앞으로 우리 X-FIT 같이 유니온 같이 해서 서로의 이제 또 도울 부분이 있으면 돕고 서로의 이제 컨텐츠 같은 것들 정말 재미있고 유익한 여러분들이 기대하실 만한 이런 부분들도 아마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기대도 부탁드리고 일단 헬윅은 일단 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챙겨볼 거고요. 많은 사실은 방송, 지금 현재 여러 곳 방송과 이런 또 다른 매체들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볼 수 없던 그런 내용들과 그런 미션들이 상당히 많이 나올 겁니다. 제가 이거를 아마 말씀드리기 어려워. 이거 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하여튼 뭐가 많이 있어요 앞으로. 근데 그게 굉장히 다 재밌을 겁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하나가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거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 굉장히 좋아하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오늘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었고 또 저 혼자가 아닌 우리 게스트분들 같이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 X-FIT 채널 많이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X-FIT 텐이었습니다. 자, 이건 안 좋은 것들 지워버렸다는 거죠? 예. 왜냐면은 그러면서 그냥 뭐 부상으로 빵꾸가 나가지고.